아리수 사과 가정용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아리수 사과 가정용 판매합니다. 떠오르는 신흥강자 아리수 사과, 새콤달콤 고급스러운 신품종. 아리수 사과 가정용 A급 1kg 당 5관내외. 못생겨도 맛있어요. 아리수 사과는 한국에서 육성한 품종으로 새콤달콤한 맛이 어우러진 신품종 사과입니다. 아리수 사과 원산지, 문경, 안동, 김천 등 경북 지역 일대. 배송 방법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아리수 사과 가정용 1kg, 19,000원 무료 배송. 아리수 사과 가정용 2kg, 25,000원 무료 배송. 아리수 사과 가정용 3kg, 29,000원 무료 배송. 아리수 사과 가정용 5kg, 45,000원 무료 배송. 아리수 사과 가정용 10kg, 79,000원 무료 배송. 아리수 사과 가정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